헬스장의 적정 가격, 그건 얼마일까요? 안녕하세요, 날아라입니다. 아, 정말 지친 토요일입니다. 스쿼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고! 아, 근데 스쿼트를 하면서 말을 하고 싶은데 스쿼트 숫자도 세야 될 것 같고, 아, 참. 이게 동시에 잘 안 되네요. 아침 외출하고 왔는데 운동복으로 갈아입기도 귀찮고 그냥 빨리 하고 쉬려고요. 여러분은 뭘 좋아하는지, 뭘 잘하는지 알고 사세요? 전 아직도 잘 몰라서 그걸 찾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. 근데 나 지금 스쿼트 몇 번 했지? 이렇다니까 한 다섯 번 한 것 같지 않아요? 제가 헬스장을 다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개월수를 길게 계약하는 게 달마다의 값이 싸게 되잖아요. 그럼 일 년에 얼마를 내야 이게 적정 가격이지? 먹으면서는 말할 수 있는데 이게 운동하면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어렵습니다. 숨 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. 헬스장의 적정 가격, 그건 얼마일까요? 아무튼 오늘도 끝냈습니다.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아, 다른 인플루언서들은 막 요리하면서 말도 하고 화장하면서도 말도 하고 하던데 운동하면서 말을 하기가 너무 쉽지가 않네요.